와, 외관 진짜 이 외관을 보고 어떻게 감탄이 안 나오죠? 자, 그러면 오늘 첫 번째 리뷰할 맥주 바로 알파인의 넬슨입니다. 알파인 브루어리는 한때는 정말 전설적인, 어떻게 보면 거의 러시안 리버랑 맞먹는 수준의 서부식 IPA를 만들던 양조장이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샌디에고 쪽에 좀 더 대중적인 에일스미스나 뭐 스톤, 발라스트 포인트에 비하면 알파인은 진짜 맥덕의 pick. 스컬핀이나 스톤 IPA 맛있긴 해. 하지만 진짜 맛있는 거는 알파인의 IPA다. 이런 얘기가 한때 되게 많았다는 것. 특히 국내에 들어온 IPA들은 정말 근본력 넘치고 맛있기 때문에 좀 신선하게 들어왔다 그러면 꼭 한번 늦기 전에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넬슨이라는 맥주는 7도의 IPA로 2006년에 처음 출시된 맥주입니다. 넬슨이라는 이름은 넬슨 소빈이라는 뉴질랜드산 홉이 사용되었기 때문인데요. 이 홉이 어떤 홉이냐? 소비뇽 블랑이라는 뉴질랜드의 정말 유명한 와인 포도 품종이 있어요. 이 포도 품종의 향이 난다고 해서 넬슨 소빈이라는 이름이 붙었는데요. 이 포도의 가장 큰 특징은 싱그러운 풀내음, 구즈베리, passion fruit 이런 열대 과일이나 풀 느낌이 정말 많이 나는 포도로 유명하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포도예요. 그래서 넬슨 소빈 홉을 저는 정말 좋아하는 편인데, 넬슨 소빈 홉 오늘날은 시트라, 모자익, 갤럭시 거의 그 다음 제일 유명한 홉이지만 2006년에는 뭔데 그 듣보 홉은 이런 좀 반응이 많았어요. 근데 이 당시에 이 맥주를 딱 내놓음으로써 이게 넬슨이다, 한번 먹어봐봐, 이런 느낌으로 시장에 딱 선전포고를 한 맥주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006년에 맨 처음 나왔을 때는 서부식 IPA로 나왔지만 조금 조금씩 레시피가 변하게 되면서 오늘날은 거의 뉴잉글랜드 IPA에 가까운 맥주로 변했습니다. 캔입 같은 경우는 2020년 6월 17일로 제가 딱 1개월 전에 먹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2개월도 안 됐기 때문에 되게 신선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3개월이 다 되어가죠. 근데 3개월도 진짜 신선한 거예요. 요즘 분들이 배가 불렀는데 진짜 3개월도 신선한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따지지 말고 이 정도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가격은 5,500원 선으로 짝캔 치면 뭐 약간 비싸긴 하지만 여전히 퀄리티를 따지면 정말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가 너무 많아서 빨리 먹고 싶은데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너무 근본 브루어리의 근본 맥주라서요. 와, 외관 진짜 이 외관을 보고 어떻게 감탄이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우선 외관입니다. 저는 이 맥주 먹기 전에는 진짜 그냥 완전 제대로 된 서부식 IPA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야 이 외관, 장난 아니죠? 진짜 웬만한 뉴잉글랜드 IPA 저리 가라 할 만한 진한 주스 같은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전 이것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얘네가 왜 이걸 이렇게 만들었지? 왜냐, 맥주 설명에는 하나도 뭐 뉴잉글랜드 IPA 뭐 hazy하다 이런 설명이 없거든요. 근데 이런 외관 정말 충격이었는데, 거품 같은 경우는 많이 쌓이지는 않지만 약간 쌓여가지고 유지력은 꽤 좋은 편입니다.
정말 폭발적인 이 시트러스 풍미와 이 넬슨 소빈이 더해지면 저는 언제나 이 특유의 향이 좀 느껴지거든요. 그것도 강하게 느껴집니다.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느껴지는 향은 좀 오렌지 향 위주로 많이 느껴지고요. 오렌지랑 약간 오렌지 껍질, 부드러운 열대과일, 뭐 약간 리치 같은 그런 열대과일 있잖아요. 그런 톤도 살짝 느껴지는 것 같아요. 향이 완전 폭발적이고 완전 뉴잉글랜드 IPA처럼 확 이런 느낌은 아닌데 서부식 IPA의 느낌에서 좀 풀이나 아니면 piny한 느낌을 많이 제거해서 되게 fruity하게 만들어냈다, 요 정도 향이라 생각합니다. 와, 맛이 주스인데요? <laughs> 향은 좋지만 맛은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 IPA 같은 경우는 향 살리는 거는 홉의 양을 많이 넣음으로써 좀 커버가 되는데 맥주의 flavor 부분이 진짜 어려운 영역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향은 잘 살리더라도 맛 쪽에서 무너지는 맥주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진짜 웬만한 뉴잉글랜드 IPA보다도 오히려 더 주시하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뉴잉 같은 경우는 좀 단맛이 있는 편이고 달달한 주스 느낌이면 얘는 자몽 반, 오렌지 반이라 그 자몽 특유의 쌉쌀함 있죠. 그게 훨씬 더 많이 살아난 주스 같다는 느낌? 단맛은 많이 없는 편이고 쓴맛은 서부식 IPA처럼 꽤나 날카롭게 느껴집니다. 저는 이게 정말 만족스러운데요. 왜냐하면 딱 외관만 보면 어? 얘네 그냥 뉴잉글랜드 IPA 만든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맥주를 먹으면 또 서부식 IPA에 가깝게 짜여있다는 것에 또 놀라요. 기존의 그 서부식 IPA의 한계를 부수고 어떻게 하면 이 서부식 IPA를 좀 더 맛있게, 좀 더 hoppy하게 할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하다 고민하다 레시피를 개발하다 보니까 얘가 탄생한 느낌이에요. 이게 우리의 서부식 IPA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 어떤 분들은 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7도 치고는 좀 희마리가 딸리네요. 뭐 그런 얘기 오케이 인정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맥주가 정말 좋은 이유는 극강의 음용성과 밸런스를 챙기고 있기 때문에 맛 자체는 7도보다는 오히려 한 6도 정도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 1도 차이 은근히 큰 거 아시죠? IPA에서 알코올 같은 게 전혀 안 느껴지고 완전 깔끔하면서 7도가 줄만한 그런 flavor의 묵직함은 꽤나 있어요. 그러니까 맛이 비어있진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 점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매번 이렇게 마실 때마다 극찬을 하게 되는데 저는 정말 올해 3분기, 적어도 올해 3분기에 먹은 수많은 좋은 IPA들 중 베스트를 뽑아라 이러면 제가 저번에 에일스미스 IPA 극찬을 했었죠. 그래도 저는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얘가 한 수 더 위인 것 같아요. 에일스미스 IPA는 서부식 IPA란 틀 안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었다면 얘는 아예 그 틀을 부수면서 자기만의 장르를 구축한 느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먹은 이 알파인 넬슨, 이 몇 번을 먹었는데 몇 번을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말 좋은 서부식 IPA나 정말 좋은 뉴잉 각각을 찾으시는 분한테는 이 맥주 좀 아쉬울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뭔가 그 사이에 껴있는 느낌도 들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그런 스타일의 맥주들을 어느 정도 좀 드신 분들은 뉴잉도 좀 질리고 서부식 IPA도 좀 질릴 거예요. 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 이런 느낌? 그런 점에서 얘는 마치 영화로 치면 최고의 비유는 아니지만 뭐 PC 영화처럼 좀 신선함, 새로움을 주는 거죠. 그런 점에서 저는 이 알파인 넬슨이 정말 만족스러웠고 올해 3분기 먹은 IPA 중 가장 만족스러운 IPA였습니다. 가격도 정말 좋고 퀄리티도 훌륭하고 신선도도 좋은 깔 게 없는 맥주라고 생각하고요. 혹시라도 IPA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조금이라도 더 늦기 전에 요 맥주 bottle shop 가가지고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파인 넬슨 정말 만족스럽고 새로웠다는 점에서 저는 평가 4.6점 주고 싶습니다. 이런 IPA 저 이 정도 점수 잘 안 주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상 명품맥덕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빠르게 하나 해버렸죠. 뭐 당연히 이거랑 뭐 예를 들어 뭐 있을까, 트리하우스의 뭐 줄리어스 비교해본다 쳐요. 두 개 딱 비교해서 먹는다, 블라인드로 하고. 그러면 뭐 당연히 줄리어스가 더 높겠죠. 근데 전 줄리어스는 그렇게 높게 안 주거든요. 왜냐하면 뻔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 뻔한 느낌? <laughs> 막 만화 보면 되게 전투에 미친놈, 이 녀석은 나를 얼마나 즐겁게 해줄까, 요런 <laughs> 대사하는 캐릭터 있죠. 좀 그렇게 되어버린 것 같은데, 그런 입장에서는 넬슨이 되게 절대적인 전투력 자체는 최상급 뉴잉에 비하면 밀릴지라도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